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주님, 내 입술을 열어 주십시오. 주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내 입술로 전파하렵니다. 시편 51편 15절 말씀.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여러분에게도 선포합니다. 요한 1서 1장 3절 말씀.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울려 퍼지도록 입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고 강하고 굳센 믿음과 지성 그리고 순전한 마음으로 아침 기도회를 준비하십시오. 작센 바이마르의 빌헬름 공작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